나 두 개를 더, 아, 그렇구나.
네, 안녕하세요.
잠깐만.
오늘은 여기 두 분이, 두 분, 어, 두 분 징징이 뚱이님과 함께, 어, 여기 지옥 생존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
야, 나도, 나도, 네가 몇 개. 야, 돌칼, 돌, 이거 돌, 돌곡괭이로 캐야 돼?
아니, 철곡갱이.
야, 나 아까, 아까 막 하늘에 스폰돼가지고 막 높은 곳에 나 떨어졌다, 나.
야, 내가, 야, 내가, 야, 잠깐만.
잘했어.
내가 다이아곡 만들어줄까?
아니, 괜찮아.
나 일단, 나 나무 캐고 올게.
응.
나 나무 몇 개만 주면 안 돼, 템?
아, 네가, 네가 캐, 그냥.
에휴.
맨손으로 캐와, 맨손으로.
에휴.
어? 맨손으로 캐와.
아, 나 그냥, 나 그냥 돌검 만들래.
나 여섯 개야.
아, 돌검은 너무 어렵고, 와, 진짜.
다이아검. 이놈아. 맨손으로 캐와, 맨손으로, 어? 내가 다이아검 들고 니 쫓아갈 거다.
빠밤, 나 철갑옷 입었다.
이게 왜 저기냐? 에라이. 니 뭐하냐, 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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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.
나 다이아칼이야.
바보.
와, 얘 구운 돼지고기 가지고 있었어.
여러분께 보여드리는 지금 이 뚱이님의 살인사건입니다.
야, redstone 좋아, 안 좋아?
Redstone 좋지?
좋지? 야, redstone 검이라도 있으면 좋은데.
어?
Redstone 검이라도 있으면 좋은데.
야, 청금석 내가 캔다.
어.
어, 나 철갑옷 입었다.
그래봤자. 그래.
근데 어차피 싸울 것도 아니니까.
맞아.
쓸모가 없네. 아, 그래도 혹시 몬스터가.
아니야, 몬스터 안 나오잖아.
아니, 난이도 바꿔.
따단.
아니, 좀 전에 지옥 들어가서.
방금 몬스터 나타나지 않았어?
오!
왜?
야, 청금석으로 가는 거야, 청금석.
어? 어, 저기 보트 있다. 보트 있다, 저기.
어디?
살인마.
저기 보트. 봐봐. 나 따라와.
야, 왜 여기, 아, 나 여기, 어? 야, 왜 보트가 있어?
너 나 따라와봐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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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인챈트 했어, 나 인챈트 했어.
뭘? 헐, 뭐야? 어떻게 했어?
청금석!
뭐, 연료, 염료 필요하잖아.
아니야, 청금석이 들어.
아, 나도.
알았어, 내가 몇 개 줄게.
야, 야, 나도, 야, 몇 개 줘, 몇 개 줘, 몇 개, 나도.
아, 나, 아니야, 내가 할게. 내가 운이 좋아. 내가, 내가 운 좋아, 나.
아, 내가, 내, 야! 청금석 내가 다 깼거든?
아, 내가, 나, 나도 몇 개 캐놨었어.
나도 몇 개 주라.
안 돼.
네가 해.
맞아, 니, 니가 해.
인챈트 하겠습니다.
네.
나, 나,
하세요. 뭐하게? 가, 세 개.
너 몇 개로 했어?
아, 이건 아니야.
세 개, 세 개. 세 개 넣고.
응.
할래?
효율 있네.
어, 효율 좋아. 효율 됐다 좋아.
아, 진짜 나무 못 캐고. 아까 준다면서.
응. 아, 얘 쟤 죽이러 가자.
그래.
아, 하지 말라고.
하나, 둘, 셋.
인챈트 했다, 나.
셋.
인챈트 했다.
어?
좀비? 좀비?
이상해.
오, 나 용암에 자살할 뻔했어. 오, 나 다행히 안 갔어. 너, 나, 나한테 한 대 맞으니까 몇, 몇 칸 달았어?
나 한 네 칸.
에이씨, 별로 안 나네.
니 나, 니 나한테 한 대, 야, 니, 나 잠깐만, 니 철갑 벗고 나한테 한 대만 맞아봐, 검으로.
쓰레기네. 응. 아, 싫어.
그럼 철갑 입은 상태로.
아, 싫어. 난.
몇 칸 나오는지 좀 알려주면 안 되냐?
안 돼.
야, 안 떠, 안 떠. 하나만 넣어, 하나만!
야, 이상해, 이거 한 개 뽑자.
하나만 넣어!
날카로움!
나 날카다, 내구성이.
어?
나 날, 나, 나 내구성에, 내구성에 미치겠.
아, 나 이제 나 진짜 본격적으로 나 나무 캔다.
아니, 왜 때리냐고.
어?
왜 때리냐고?
두 칸 반이네? 두 칸 반이네?
진짜 너 죽을래?
두 칸 반이네?
고만이 달았어.
두 칸 반이잖아.
효율. 아, 또 효율이야. 아, 효율 겁나 많이 나오네.
원래 곡괭이라 그런 거란다.
야, 이번에 이거 청금석, 야, 청금석 더 줘.
아니야, 참고로 사십 개로도 안 줬어.
다 줘, 그럼.
아, 제발 되라.
아, 참고로 사십 개로도 안 줬다고.
왜?
몰라, 안 줬어. 야, 이거, 야, 우리 다른 쪽 가자. 또, 다른 데도 있잖아.
그럴까? 왠지 뭔가, 여기는 다 한 거야.
그치, 뭔가 다 쓴 거 같지?
나 인챈트 해야지.
인챈트 못 찾아놔.
한 대 때리고 가기. 아, 진짜.
야, 니 천장도.
아, 얘 피했어, 박신양.
진짜?
어, 피했어. 나 때리려고 했는데.
여기도 안 돼. 야, 여기도 안 된다.
아싸, 나, 나검 하나 만들었다.
뭘로?
아, 진짜 안 되네.
야, 뭘로?
음, 나무로 나검 하나 만들었어.
아, 마검 말고.
나검.
하,
나 인챈트한 거 다 들고 있을 거야.
나도, 나도. 여기에다.
박신양 오면 공격함, 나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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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야, 날카로움 들고 있어, 날카로움.
야,
예, 이제 지옥으로 본격적으로 하자.
야, 빨리 뛰어!
어디 있어?
봐봐. 아씨, 아깝다. 아, 못 때렸어, 이제.
봐봐. 어디 있는데?
저기 있잖아.
혹시 어디 있어?
여기.
아, 진짜. 아, 금.
야, 야, 목, 야, 네 목재 있어?
쫓아. 아, 이번에, 이번에 안 온다.
네 목재 있어?
여기 있잖아, 여기.
네 목재, 어디 있잖아.
야, 빨리 가자고, 용암으로.
아니, 용암으로?
야, 너 왜 안 돼? 왜 안 들어와, 박신양?
야, 네 어디야? 네 지옥으로 갔어?
나 들어왔어. 응.
기다려, 나도 같이 가자.
나 전화 좀 할게.
왜?
나도 지옥에 왔어.
지옥에 왜? 아니, 자, 전화는 왜?
나 너 엄마한테, 어, 그냥 학교도 안 간다고.
안 가, 야, 네 맘대로 안 가도 돼?
응. 잘하면.
아프지?
아니, 안 아파.
안 아파?
너 조용히 해라, 너네들.
어.
너네 게임하는 척 하지 마. 그냥 막 노는 척해. 빨리.
어, 아, 진짜. 템 먹었어. 아.
안 아프다며.
엄마.
어?
안 아프다며.
나 그냥 오늘만
헐, 여긴 또 어디야?
야, 말하지 마. 말하지 마, 말하지 마.
안 가!
나이라!
안 가! 어, 포트 파티! 안 돼, 땡땡땡땡땡.
나이스.
야, 나 박시양 죽였어.
아, 레알? 하이파이브. <laughs> 이겼는데 하이파이브래. 엄마 왜?
나. 중단 모드. 네.
야, 우리 우리 야, 우리들 하지 말자.
네, 다시 시작했습니다.
이 쌍놈이.
아, 얘들아, 나도 팀 먹어 좀.
야, 잠깐만, 야, 요걸로.
아, 아 나도 팀 먹자. 야, 좀. 아. 얘들아.
야, 니, 맨, 야, 우리 맨손으로 하면.
나도 진짜 팀 먹자, 어?
야, 너, 너 이거 뭐야, 이거?
뭐?
몇이야? 이거 뭐야?
이거 효율 일.
효율. 그럼 얘는? 역시 짱 좋네.
<laughs> 야, 우리, 야, 니.
아, 밀치기 맞으면 막 멀리 날라가.
어, 근데 밀, 밀치 오 정도는 돼줘야 돼, 근데.
일단 나가자. 여기는 위험해, 뭔가.
그래야지 좀 멀리 날아가.
어, 완전 멀리 날라가.
야, 낙원 정도 돼줘야지, 밀치기 왕창인 거.
얘야, 나 있잖아. 얘들아, 일로 와봐. 나도 진짜 팀 먹어주라.
나 효율.
아, 나도 팀 먹어주라고, 제발 좀. 아, 진짜.
친구 내가
죽여, 죽여.
아, 좀!
아니야, 때리지 말아봐. 때리지 말아봐.
아, 하지 말라고. 아, 팀 먹자고. 아씨.
어, 쏘리, 진짜 쏘리. 이거 진짜 실수, 실수.
어, 안 때릴게, 안 때릴게. 어, 실수니까.
아, 팀 먹자고, 우리.
자, 먹을까?
아니야, 니, 니 인챈트가 있어야지 팀이야. 미안해.
맞아, 미안한데.
우리 둘은 인챈트가 두 개 이상이 있어. 오, 나 또 빠질 뻔했어, 이 밑으로.
저, 야, 니 청금석 어디서 얻었냐?
아무.
청금석? 얘가 다 캐버렸어.
네!
<laughs>
야, 우리 다시 한번 가보자.
어디? 여기?
어, 야, 내가 청구석 좀 줄까? 내가, 아니, 니 말고.
어, 어, 청금석 주라.
어, 나 줘.
야, 내가 조금 남은 거 줄게.
응.
그리고 니도 조금 남은 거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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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상자 여기다 설치할게.
내가 또, 내가 좀 약 올려줘야겠어.
야, 상자 만들어야 되네. 야, 상자!
야, 안 나와.
야, 상자에다 자기가 필요, 일단 소중한 것들을 넣어놓기로 하자. 우리, 우리만의 상자야.
두 개 만들어, 두 개.
콜?
그럼 큰 상자가 나오잖아.
박신양 못 오게, 일단. 박신양이 오면 우리 인챈트 거를 뺏어갈 수 확률이 높아.
야.
상자 만들었어?
응.
아니야. 집 안에다 만들어야 돼. 이거 여기다가 집을 할 거야.
아, 정말. 뭐 또 부셔야 돼.
어디다가?
내가 고등고생해서 만드는데.
여기에다.
어디다 집할 거야?
용암이 너무 많아서. 이거 다 부셔놔, 이거.
내가 효율로, 내가 효율로 부숴볼게.
이거, 이거 난로부터 부셔.
인식.
난로랑 작업대부터.
잠깐만.
내가 집 지을게.
야, 내가 요, 야, 알았어. 내가 부수고 있을게.
일단 띠까맣게 지어도 되지?
아싸, 일곱 개 모았다.
어, 쬐까맣게 돼.
야, 얘다 벌써 아침이네.
아니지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빨리 좋잖아.
음.
빨리 빨리 저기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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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하하하.
나 날카로움이다. 날카로움이다. 날카로움. 아, 너 아니 크리퍼맨이 왜, 왜 때려 너?
<laughs>
와, 야 안에 있어 이놈. 야, 너 여기 지켜. 나 집 만들고 있을 테니까.
아, 진짜 하지 말라고.
어, 문을 만들어.
얘 나왔어.
아, 튀어!
얘 나왔어.
네네.
튀어!
응.
없애야 돼.
아, 하지 말라고. 나 인챈트 할 거니까, 어차피.
너 못하잖아.
아, 할 수 있어.
해본 적이 없잖아.
맞아.
청금석. 음, 내가 일단 너 조합대로 저 곡괭이를 만들면 청금석 해.
안 줘.
그러면 청금석이 만들어져. 그러면 내가 그걸 인챈트해서.
없다.
아.
없대.
맞고 사망, 맞고 사망.
아니, 아.
내 클래스 봤냐? 내 클래스.
야, 니가 니가 진짜 좋네 칼이.
내 클래스 봤냐?
와, 진짜 사기네. 와.
야, 내가 문 만들, 어, 문 만들었어?
아, 내가 만들었니?
줘, 난 문. 아, 뭐해?
여기 왜?
루즈.
아, 왜? 야, 여기 문이야.
아이씨.
너 뒤에나 뒤에 조심해. 뒤에가 좀 나빠. 야, 난로 난로 난로.
네, 이상은 스폰지밥 티비였습니다.
잠깐만. 내가 설치해.